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선생님의 영채쌤이에요. 한주 동안 공부하느라고 고생 많았어요. 오늘은 어떤 책으로 우리 만날까요? 아프리카에 간 드소토 선생님이라는 책이에요. 그런데 이 책을 쓴 윌리엄 스타이크 작가는요. 여러 가지 유명한 그림책을 많이 쓰신 분이에요. 예를 들면요. 브루퉁한 스핑키, 치과의사 드소토 선생님, 멋진 뼈다귀, 아모스와 보리스, 이런 여러 가지 책들이에요. 그럼 우리 먼저 이 책으로 만나요. 아프리카에 간 드소토 선생님, 윌리엄 스타이그님께서 글도 쓰시고 그림도 그려주셨고요. 조세현님이 옮겨주셨어요. 버나드 드소토 선생님은 백년에 하나 날까 말까 한 유명한 치과의사예요. 세상 사람들이 모두가 알 정도였죠. 사람들은 선생님의 아내 드보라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었어요. 드보라는 선생님이 하는 일을 옆에서 돕는답니다. 어느 날 저녁 둘이서 까르소의 노래를 듣고 있을 때 외국에서 전보가 왔어요. 드도토 선생님께 아프리카 서쪽 다부 안에 와주시기 바랍니다. 제 이빨이 무지무지 아프답니다. 이곳에는 치료해줄 치과의사가 없습니다. 금화 만잎을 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코끼리 무담보 드림. 드소토 선생님은 외국에 가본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코끼리 입속에는 말할 것도 없었죠. 드보라가 크게 노래를 불렀죠. 우리 함께 가요. 네. 드소토 선생님이 맞장구쳤죠. 그래요. 그러자고요. 둘은 뽀뽀를 하고서 답장을 보냈죠. 무담보 씨, 곧 가겠습니다. 드조토 드림 이틀 뒤에 드조토 선생님과 드보라는 아늑한 의자에 앉아서 날치랑 물을 뿜어 뿜어내는 고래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아픈 코끼리를 치료해 주러 가는 길에 보이는 드넓은 바다를 즐기고 있었죠. 배가 다부안에 도착하자 무담보의 형 아디바가 부두에서 기다리고 있었죠. 아디바는 드조토 선생님을 바로 알아보았죠. 배에서 내려오는 쥐라고는 드조토 선생님 부부 뿐이었으니까요. 아디바는 인사를 하고 나서 가방이랑 짐이랑 드조토 선생님 부부를 등에 태우고 무담보의 집으로 갔어요. 무담보는 자기를 구해줄 선생님을 보고선 너무 들뜬 나머지 말도 제대로 할수 없었죠. 무담보가 오물름을 말했죠. 두 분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가 아파서 그런가 봐요. 한번 볼까요? 어떤 모습인지? 그곳은 저녁 7시였어요. 그래서 무담보 부인은 저녁상을 차렸죠. 무담보는 딱딱한 음식을 씹을 수가 없어서 코코넛 우유에 커다란 알약을 녹여 마셨어요. 무담보 부인이 말했어요. 후식은 건너 뛰는 게 좋겠어요. 남편이 이가 아파서 말이에요. 모두들 정원으로 우르르 몰려나갔어요. 드소토 선생님이 무담보의 코에 얼른 올라타자 드보라도 뒤따라 올라왔지요. 자기들을 아프리카까지 오게 만든 썩은 일을 보려고 말이에요. 드소토 선생님은 여태까지 이렇게 몽땅 썩은 어금니를 본 적이 없었어요. 다른 의사 선생님들이 치료 못하는 게 당연한 일이었죠. 드소토 선생님이 말했어요. 당신의 썩은 어금니는 치료할 수 있습니다. 제 아내가 앉아있는 엄니 한 조각만 있다면요. 무담보는 머리가 멍해졌죠. 무담보는 자신의 엄니를 가장 자신있어 했거든요. 저 생각 좀, 해볼게요. 무담보가 우물우물 말했죠. 무담보 부인에게 그럴싸한 생각이 떠올랐어요. 무담보 부인이 말했죠. 자연사 박물관에 있는 박재한 바다코끼리는 어떨까요? 아주 멋진 엄리를 가지고 있거든요. 빛깔도 딱 맞네요. 박물관에서 무담보에게 엄니 한 조각 주는 걸 거절하진 않을 거라고 모두들 생각했죠. 바다코끼리도 거절은 못할 거예요. 아디바는 박물관으로 갔죠. 금요일에는 박물관을 늦게까지 열거든요. 드소토 선생님은 치료를 시작했죠. 하지만 선생님의 부드러운 손길로도 무담보가 아파서 소리 지르는 걸 막지는 못했죠. 무담보는 요두를 부르듯이 소리 질렀죠. 드보라는 남편이 다음에 필요한 도구가 무엇인지 언제나 정확히 알고 있었죠. 잘 시간이 한참 지났는데도 드소토 선생님 부부는 아직 해야 할 일이 많이 남아있었어요. 하지만 뛰어난 의사 선생님이랑 뛰어난 조수, 그리고 불쌍한 환자는 잠을 일단 자고 나서 다음날 아침 일찍부터 치료하기로 했죠. 드소토 선생님 부부는 무담보 부인의 바늘 꼬지에서 잠을 잤어요. 그런데 드보라가 잠든 사이 어떤 손이 불쑥 튀어나와 드소토 선생님 입을 틀어막았어요. 그러고는 드소토 선생님을 납치했죠. 범인은 붉은 털 원숭이 홍키통키였어요. 드도생 쌤은 홍키통키의 손이 풀리자마자 캐물었어요. 이봐요, 이게 뭡니까? 대체 어디 가는 겁니까? 원숭이가 무뚝뚝하게 대답했죠. 신경 쓸거 없어. 홍키통키는 무담보에게 앙심을 품고 있었어요. 여럿시 있는 데서 무담보가 자기를 바보라고 놀렸거든요. 홍키통키는 코 같지도 않은 코를 가진 버릇없고 낯 두꺼운 녀석한테 놀림이나 받으려고 인도에서 건너온 게 아니었거든요. 홍키통키는 생각했죠. 무단본 녀석, 고생 좀 하라지. 어떤 모습인지 한번 볼까요? 홍키통키는 선생님을 밀림 속 깊은 곳에 있는 비밀 장소로 데려가더니 세 장에 밀어넣고 나뭇잎으로 가려놓았어요. 주소통 선생님이 소리쳤죠. 당신에게는 이럴 만한 법적인 권리가 없소. 하지만 홍키통키는 대꾸는 커녕 오히려 무척 즐거워하며 어슬렁어슬렁 사라졌죠. 선생님이 중얼거렸죠. 바보 같으니라고. 선생님은 세 장의 창살을 비틀어 보려고 세게 잡아당겼죠. 하지만 꿈쩍도 하지 않았어요. 밤새도록 선생님은 제자리를 빙글빙글 돌면서 아내를 걱정했어요. 지금쯤 드보라는 제정신이 아닐 거야. 정말로 그랬어요. 드보라도 제자리만 빙글빙글 돌았죠. 사랑하는 드소트는 무서운 동물에게 잡혀 먹혔을까? 허이에 나한테? 아니면 기분 나쁜 표범한테? 혹시 무시무시한 녀석한테 어, 옷까지 통째로 잡아먹힌 건 아닐까? 드드돈 선생님은 물론 환자 걱정도 했죠. 가엾은 그 친구는 어떻게 됐을까? 불쌍한 무단보는 견딜 수가 없이 이 어금니가 쿡쿡 쑤셔왔죠. 이따금씩 무단보가 바닥에 뒹구는 바람에 집 전체가 덜컹덜컹 흔들렸어요. 선생님이 말했어요. 드소토 선생님은 궁금했죠. 누가 나를 찾고 있을까? 하지만 다부한 주민들 모두가 드소토 선생님을 찾아 여기저기 구석구석을 헤맸죠. 둘째 날과 그 이후로도 두 번이나 선생님은 누군가가 외치는 소리를 들었어요. 드소토 선생님! 드소토 선생님! 선생님이 소리 질렀어요. 나 여기 있어요! 나 아, 여기 있어요! 하지만 선생님 목소리는 너무 가느다랬어요. 선생님이 조그만 쥐라는 걸 잊지 말자고요. 아무것도 먹지도 마시지도 못하고 다 쎄가 지났어요. 드도토 선생님은 죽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죠. 사랑하는 드보라를 두번 다시 못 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선생님은 미친 듯이 화가 나기 시작했고, 창살 두 개를 꽉쥐고그 사이를 비집고 나갔죠. 아주 깜깜한 밤이었어요. 선생님이 말했어요. 여보, 나 지금 가요. 선생님은 기운이 없었지만 어둠 속을 비틀비틀 걸어갔어요. 그러다 결국 바위에 걸려 넘어져서 발목이 부러지고 말았어요. 선생님이 말했어요. 이제 어쩌지? 선생님은 한 발자국도 움직일 수가 없었죠. 완전히 녹초가 되어고 말았어요. 조조토 선생님은 땅바닥에 누워서 안에 이름을 부르고 또 불렀어요. 그리고 아프리카라면 두번 다시 듣고 싶지도 않고 보고 싶지도 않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다행히도 해가 뜨고 얼마 안 있어서 수색대가 우연히 그, 곁, 그 길을 지나가게, 지나가게 되었어요. 그리고 모두 선생님을 보자마자 달려왔죠. 수색대는 선생님의 모습을 보고 너무너무 놀랐어요. 발목을 조심조심 해가며 선생님을 들것에 실어서 무담보의 집으로 손살같이 돌아갔지요. 집에 돌아오자 선생님과 부인은 서로 얼싸안고 뽀뽀를 하며 눈물을 흘렸어요. 어, 어떤 모습일까요? 다행이에요. 선생님은 치즈 샌드위치랑 진한 차두 잔을 허겁지겁 먹고 나서 하던 일을 시작했죠. 드보라가 하던 일을 이어서 하려고 하자 선생님은 장난감 휠체어에 앉아서 지시했어요. 드보라는 무단보의 충치를 파내고 박물관에서 나눠준 바다코끼리의 엄니 조각을 솜씨 좋게 새겨 넣었어요. 무단보의 낡은 이와 바다코끼리의 엄니가 서로 딱 들러붙어서. 무담보는 새 것만큼 좋은 어금니를 갖게 되었죠. 마침내 무담보는, 세, 무담보는 생글생글 웃을 수 있었어요. 웃는 것도 할수 있었죠. 무담보는 아내와 함께 덩실덩실 신나게 춤추었어요. 그러고 나서 무담보는 땅콩을 곁들인 야채를 날것 그대로 엄청나게 먹어치웠죠. 드소토 선생님 부부는 어떻게 됐냐고요? 무담보가 전부에서 약속했던 것처럼 치료를 비 많이 받았죠. 드보라가 말했어요. 여보, 당신 다 나을 때까지 푹 쉬어도 될것 같아요. 다 나으면 이 돈으로 멋진 세상을 좀더 보러 다니는 게 어떨까요? 드소토 선생님이 말했어요. 내 사랑 드보라, 내 생각을 읽었군요. 재밌었어요? 네. 이 윌리엄 스타이크의 다른 책도 찾아서 한번 읽어 보세요. 그럼 다음 책에서 만나요. 안녕.